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강의는 부흥사의 건강관리입니다. 아무리 교회를 <clears throat> 부흥을 시키고 세계적인 <clears throat> 부흥사가 되고 아주 그냥 하나님이 귀하게 존귀하게 사용한 주의 종들도 몸이 망가져버리면 아무 소용없는 일이고 보잘것없습니다. 그래서 적을 알면 백전백승이라는 말이 있듯이 여러분들이 건강의 원리, 건강관리를 잘하게 되면은 지금은 150세 시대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60년도에는 50년도 그때 평균 수명이 50세였어요. 70년도에는 70세, 90년 시대는 90세. 지금 2010년 이 시대는 110세 시대인데 앞으로는 여러분이 평생 늙지도 않고 아주 팔팔하게 죽지 않고 살 수 있는 지금은 인공지능 AI 시대. 미국의 2019년 5월 25일 미국 FDA 승인이 났는데 줄기세포 말고 이렇게 유전자 치료 딱 주사 한 방 맞는데 25억이에요. 그러니까 돈 없는 사람은 맞지도 못해. 한 방 맞는데 그렇게 출시가 됐어요. 25억 한 번 주사 맞는데. 줄기세포는 아닙니다. 그냥 유전자 치료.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연골이 아프다, 간이 아프다 그러면은 그 주사 한 번 맞는데 그렇게 하는데, 여러분들이 건강의 원리만 알면 평생 그거 주사 안 맞고도 여러분들은 뭐 기본이 150세까지 살 줄 믿습니다. 아멘을 크게 하시오. 할렐루야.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목회자의 건강관리.
첫 번째는 지금 목회자가 목회를 잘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저녁에 심부전증이라든가 심장마비라든가 돌아가신 분이 한두 분이 아니에요. 제가 아는 분만 해도 많이 그냥 목회 잘 하다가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이 주무실 때 될 수만 있으면 높은 베개를 베지 마시고, 요즘은 S자 베개라고 있죠. S자. 조금 뒷목이 살짝 들린 베개가 있어요. 그것을 꼭 베시면은 여러분들이 심장마비 예방이 됩니다. 예, 심장마비. 대부분 고개가 딱 꺾어지면서 저녁에 무호흡증으로 심장마비로 많이 가거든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은 <clears throat> 베개를, 낮은 베개를 베던가, 그러면은 뭐 여기 마트 같은 데 가면 한 5,000원짜리 그 S자, 예, 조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뒷목이 딱 뒤로 제껴지는 그런 베개. 예, 그것을 베고 자면은, 예, 여러분들이, 예, 심장마비로 돌아가지는 않는다. 할렐루야. 예. 자, 그러면 건강의 원리, 적을 알면 백전백승이라고 그랬어요. 적을 알면 백전백승. 원리를 알면은 여러분들은 아주 오래오래 장수하고 건강할 수가 있다. 자, 첫 번째는 정신입니다. 정신. 예, 정신. 자, 우리 사람에게는, 예, 뇌가 세 개가 있습니다. 뇌가 세 개가. 대뇌, 소뇌, 뇌하수체. 예, 대뇌, 소뇌, 뇌하수체가 있는데 이 뇌하수체는 기억을 하고 저장을 하고 명령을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뇌하수체는 비행기로 말하면 블랙박스 역할을 한다. 블랙박스. 예, 블랙박스라는 게 뭐예요? 비행기가 딱 추락했을 때 블랙박스만 딱 검사를 하면 언제 어디서 어떻게 추락이 됐는지 그게 다 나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이 뇌하수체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 할 수 있다와 못한다. 두 가지를 입력을 합니다. 기억, 저장, 명령을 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창조적이고 생산적이고 비전과 꿈을 가지면 반드시 사람은 그대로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그래서 TV에서도 그러잖아요. 꿈은 이루어진다. 꿈은 이루어진다.
그런데 못한다, 안 된다, 할 수 없다, 죽고 싶다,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면은 그 뇌하수체에서 자꾸 자살해라, 죽어라, 못한다, 망해라, 실패한다, 모든 것이 만사불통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늘 여러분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했사오니 하나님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은혜도 주시고 하나님 교회도 큰 부흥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늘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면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네. 자, 두 번째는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라고 했어요. 정신이라고 했습니다. 정신. 두 번째는 영양입니다. 영양. 우리 사람에게 5대 영양소가 있는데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미네랄, 그리고 비타민, 그죠? 비타민. 될 수 있으면은 밥을 먹어도 쌀, 보리, 검정콩, 현미, 율무, 우엉, 또 수수 이렇게 7가지를 여러분들이 골고루 드시면은 그냥 쌀밥만 드신 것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훨씬. 자, 그리고 될 수 있으면 건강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한 달에 한 번 정도는요 꼭 목욕탕에 가서 333 목욕을 하시면 정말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건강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사지일체, 혈관조직, 세포조직, 신경조직 모든 이 우리 몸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여러분들이 333 목욕이라는 게 뭐냐? 뜨거운 물 3분, 찬물 3분 이것을 3회를 하라는 거예요. 3분, 3분, 3회를. 그렇게 하게 되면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여러분들이 지금 고장난 부분들이 다 이렇게 치유가 돼요. 치유가. 예. 그래서 옛 어르신들이 이렇게 온욕, 냉욕 이것을 했던 이유가 건강이 좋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우리 사람에게 뼈가 206개입니다. 경추가 7개, 흉추가 12개, 요추가 5개, 꼬리뼈가 2개예요. 그런데 이 흉추는 굉장히 중요한데 흉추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흉추냐? 여기 보면은 고개를 딱 숙였을 때 혹처럼 툭 튀어나온 부분 있죠? 이것을 대추라고 그래요.
이게 이제 경추, 흉추 1번부터 흉추 12번까지 여러분들이 손으로 이 갈비뼈 끝마디에서 뒤로 딱 하면 이게 흉추 12번입니다. 자, 이 흉추는 <clears throat> 간, 이, 대장, 소장, 췌장 모든 장기가 거기에 다 이 뼈하고 연결이 된다고. 뼈하고 연결이 되다 보니까 <clears throat> 흉추 관리를 제대로 안 하게 되면 빨리 노화가 오게 되고요. 간, 이, 대장, 소장 모든 장기들이 빨리 망가집니다. 피부도 안 좋아지고. 자, 그래서 어떻게 관리를 하느냐. 그렇다고 맨날 여러분들이 뭐 안마를 받을 수도 없고 뭐 마사지를 받을 수도 없는 거니까 될 수만 있으면은 가슴을 쫙 펴요. 가슴. <clears throat> 가슴을 쫙 펴가지고 20회만 서서히, 너무 또 세게 해가지고 단추 다 뜯어버리지 말고, 자, 20번만 이렇게 딱딱 하는데 주여 주여 세 번만 해도 들으소서 이루소서 응답하소서 한다는데 20번을 한번 주여 주여를 하겠습니다. 시작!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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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 16, 17, 18, 19, 20. 좋다고 하니까 그냥 계속하네. 이거 20번만 해주면 간이 대장수 하루 종일 피곤치 않습니다. 반드시 여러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일어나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운동을 해주시면은 굉장히 이 피로가 오지 않고 굉장히 건강이 좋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만병통치약이 있는데 뭔지 아세요? 혹시 서로는 만병통치약. 네. 만병통치약. 자, 만병통치약은 뭐냐 그러면은 하루에 1시간 걷기 운동을 하면 미국의 예방의학협회에서 발표하기를 20년은 더 장수한다, 이런 발표가 있어요. 하루에 1시간만 걷기만 하면 20년은 더 장수한다, 건강해진다, 그 말씀입니다. 하루에 1시간만 걷기 하면. 자, 그 이유는 뭐냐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 사람에게는 이 허벅지라고 있어요. 허벅지. 이 허벅지에서 인슐린을 걸려주는 필터 역할을 합니다. 자동차로 말하면 여기에 연료 탱크가 있다. 연료. 여기서 모든 것을 에너지를 공급을 해줘. 이게 부실하면 당뇨가 오고 이 인슐린을 걸려주지 못하니까 뭐 당이 올라가 버리고 당뇨가 올라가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하루에 1시간만 걷기만 하면 이 허벅지가 튼튼해지면서 여러분은 평생 당뇨도 안 오고 건강한 목회자가 될 수가 있다 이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어찌하든지 그냥 버스 타고 다니고 자가용 타고 다니고 자전거 타고 다니고 그렇게 하지 말고 할 수만 있으면 천천히 걸어도 돼요. 천천히. 여러분 뭐 여기 저 동물이나 사람이나 막 농구하고 야구하고 그런 사람 치고 오래 산 사람 있어요 없어요? 아주 단명합니다. 여러분들은 세월아 네월아 1시간 그냥 천천히 걷기 하면은 여러분 무조건 150세까지 살 줄 믿습니다. 진짜예요. 진짜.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여러분들 제가 이제 두 가지만 딱 하고 마치겠습니다. 두 가지. 좋은 정보. 요즘은 정보화 시대입니다. 정보화 시대. 정보화 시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clears throat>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사람은 혈액순환이 잘 돼야 되고요. 우리 몸에 염증이 있으면 그것은 무조건 암이 오게 되고 합병증이 오게 되고 여러 가지 질병으로 우리가 고생하게 됩니다. 나이가 50대 이상이 되면은 누구든지 우리 몸에는 누구든지 100조 개의 세포를 가지고 있습니다. 100조 개의 세포. 100조 개의 세포가 있는데 매일 건강한 사람이나 건강하지 않는 사람이나 하루에 7개 이상의 암세포가 우리 몸에 온다는 거예요. 자, 암세포가. 그러면 암세포가 와도 우리가 암에 걸리지 않는 이유는 우리 몸에 경찰세포가 있는데 100만 개까지만 암세포가 우리 몸에 100만 개가 와도 이 경찰세포가 싹 방어를 해줘요. 방어를. 그렇기 때문에 웬만큼 여러분들이 암에 염려를 안 하셔도 돼요. <clears throat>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암에 걸리는 첫 번째 첫 번째 이유는 스트레스, 두 번째 걷는 운동을 안 해서, 세 번째는 불규칙적인 식생활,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암이 걸리거든요. 뭐 대부분 이제 면역 체계가 약화되니까 암이 오죠. 그래서 지금은 지금 요즘은 3명 가운데 1명은 암이라고 그러거든요. 예, 암 환자가 그만큼 많다고 이제 그러는데, 여러분들은 그렇게 염려를 안 하셔도 돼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clears throat> 1년에 2만 원 정도, 2만 원 정도 투자를 하면 평생 암에 걸리지 않고 평생 아주 혈액순환도 잘 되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어떻게 가르쳐 드릴까요? 그냥 다음에 가르쳐 드릴까?
아까 만병통치약 하라 하시고 아까 만병통치약 하라.
예? 예? 아니, 그러니까 2만 원, 1년에 2만 원 정도면은 평생 아주 암도 안 걸리고 건강하게 하는 그 비결이 있는데 어떻게 가르쳐 드릴까요? 그냥 끝내버릴까?
가르쳐주세요.
아니, 그러면 좀 박수도 치고 그렇지, 사람들이 그렇지. 자, 적으세요, 적으세요. 예, 적으세요.